안중지인은 늘 마음속에 두고 생각하는 사람, 즉 매우 그리워하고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을 의미하는 사자성어입니다. 이 용어는 보통 가까운 사이였으나 떨어져 있어 자주 볼 수 없는 사람에 대해 사용됩니다. 해외에 장기간 체류하고 있는 자녀를 가진 부모의 이야기를 들 수 있습니다. 이 부모는 자녀가 유학을 가면서 몇 년간 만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가 그리워 매일같이 사진을 보며 자녀의 안부를 걱정하고, 통화나 영상통화로 소식을 주고받습니다. 특히 중요한 가족 행사나 명절 때면 부모는 자녀가 더욱 그리워집니다. 이런 날에는 자녀의 어린 시절 추억을 떠올리며 함께 있던 시간들을 그리워하곤 합니다. 부모는 가능한 빨리 자녀를 만나기를 희망하며 자녀의 귀국을 손꼽아 기다립니다. 이 사례에서 부모의 마음속에 항상 자리 잡고 있는 자녀는 안중지인의 좋은 예입니다. 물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어 항상 생각나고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이 바로 자녀인 것입니다. 이처럼 늘 생각하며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중요한 존재감을 유지하며 감정적으로 큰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됩니다.